이 카니발 구 인승이냐 칠 인승이냐를 고민을 하시는 분들, 아빠들의 고민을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이 열의 이 시트 부분이 있는데요. Legrest 같은 경우가 없고요. 실제적으로 이걸 이동하는 부분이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수동으로 당기고 밀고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이 열에 특화되어 있는 모델은 아니에요. 구 인승 같은 경우에는. 대신 독립적으로 삼 열을 쓸 수 있어서 아무래도 여섯 명이 타신다라고 했었을 때는 훨씬 더 구 인승이 좋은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하지만 이 전동으로 움직이거나 reclining 기능이 있거나 좀 아무래도 편하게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이 열을 다 편하게 탈 수 있는 칠 인승 모델을 고르라고 싶고요. 구 인승 같은 경우는 사업하시는 분들, 비즈니스 있으신 분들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칠 인승과 구 인승 고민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